어, 미끌 미끌. 미끌 미끌. 어. 미끌 미끌.
아빠 표정 왜 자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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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이 어르신. 어르신 조심하세요. 미끄러우니까.
아빠, 노지가 잡아요.
응. 그래요. 두 개 다 잡아요. 미끌미끌 슈 슈.
아, 콧물 나왔어. 아,
와. 슈.
아 콧물, 콧물. 미끌, 미끌.
미끌미끌 슈.
아, 귀여워. <laughs> 왜 이렇게 웃는 거야?
집에 왔다.
누구세요?
똑똑.
누구세요? 네, 누구 집이야, 사랑아? 아, 콧물 봐, 콧물 고드름 됐네, 콧물이.
아빠지요.
양이 안녕. 나야 너 도치. 도치 안녕해야지.
안녕.
<laughs> 아침 일찍 무슨 일이야 해야지.
뭐지야?
<laughs> 오늘 햇볕이 쨍쨍 날씨가 너무 좋아. 우리 함께 소풍 가지 않을래? <laughs> 그럼 이따 봐.
안녕.
사랑이가 토끼 역할 해줘. 양이는 또 전화기를 들고서 삐삐뽀뽀 따르릉 따르릉.
아집이요.
여보세요. 도토야 안녕. 나야는 양이 냥. 양이 안녕해야지.
안녕.
아침 일찍 무슨 일이야 해야지.
뭐지야?
오늘 햇볕이 쨍쨍 날씨가 너무 좋아. 우리 함께 소풍 가지 않을래?
네.
응, 좋아. 그럼 이따 봐.
안녕.
안녕.